친구가 관심 있어 하면서 공부하고 싶다고 했는데 저보고 너 두피 공부해보는 게 어때? 이랬단 말이에요. 인터넷 들어가서 보니까 저도 해야 되겠더라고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신사동에 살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혹시 어디가 고민이셔서 오셨나요?
일단 쌍가마 때문에 머리가 이렇게 자꾸 갈라지거든요. 머리가 길어서. 그래서 그 부분이 하얗게 보이는 그런 부분하고, 가르마를 예전에는 가운데로 잘 타고 다녔는데 점점 이렇게 사이가 벌어지더라고요. 가르마가 넓어지면서. 그래서 옆으로 타고 다니고 있거든요. 이 부분, 가르마 넓어지는 부분, 그게 제일 고민이었어요.
혹시 이 시술을 받으시고 나중에 하고 싶은 건 있으신가요?
제일 먼저 하고 싶은 건 가르마를 한번 바꿔보고 싶고, 이 염색? 왜냐면 이제 이 상태에서 염색을 하게 되면 좀 더 도드라지거든요. 그런 거랑 머리 좀 짧게 자르고 싶은 거? 예전에 쌍가마여도 티가 많이 안 났는데.
음. 음. 이제 점점 밀도가 떨어지니까 그게 이 고객님은 이 쌍가마 때문에 많이 고민이 많으셨던.
네, 엄청. 머리를 이렇게 묶어도 이게 갈라지니까.
다른 분들보다 이 가마가 두 개이기 때문에 1+1이기 때문에 <laughs> 넓게 들어가야 돼요, 범위. 지금 이렇게 봤을 때 디자인이 안 보여야 돼요.
음.
그래야지 그 디자인 안에를 채웠을 때 경계가 안 보인다는 뜻이거든요. 지금 앞머리 넓게 들어간다고 했죠? 그래서 이 앞머리 삼각존 이렇게 잡아서 여기 넓게 들어갔고, 뒤에는 안 보이시겠지만 여기 삥 둘러서 지금 엄청 넓게 들어갔어요.
음.
넓을 거라고 예상했지만 넓네요, 생각보다 더. <laughs> 잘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대로만 들어가면. 네. 앞에만 지금 살짝 제가 넣었는데 어때요? 약간 뿌연 느낌 나죠?
어, 어, 보여요.
까매진 느낌. 1차는 테스트라고 보시면 되고, 다 꽉 채워졌다라는 느낌보다는 피부가 어느 정도 먹는지 그거를 파악하기 위해서.
아, 연하게. 음. 음. 잘 먹었으면 좋겠다.
잘 먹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 2차 시술 받으셨는데 어떠셨어요?
완전 달라졌어요. 1차 때랑도 또 다르고 처음이랑은 비교가 안 될 만큼 많이 달라졌고요. 진짜 너무 좋아요.
원래 약간 오른쪽으로 좀 가르마 타고 다녔잖아요, 여기로.
네.
오기 전까지 계속 오른쪽으로 타셨어요?
네.
어땠어요, 평소랑?
많이 달랐어요.
가운데로는 아직?
이제 세 번째 다 끝나면 <laughs> 정말 해보고 싶었어요.
해보고.
<laughs> 가운데 가르마.
네. 오늘 조금 더 채워서 마무리하면 진짜 완벽하게 수부자가 되실 것 같습니다.
말도 안 되는데 진짜 너무 감사해요. <laughs>
고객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셀린 원장입니다. 이 고객님은 사실 저희 이제 샵에서 머리 고민 때문에 3주 동안 이제 머리 시술을 받으신 고객님이세요. 어디 사시는 누구신지 한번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저는 지금 신사동에서 자영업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영업 혹시 어떤 거 하고 계신지 여쭤봐도 되게 좀 뭔가 미용이나 이런 쪽에 하고 계실 것 같아요.
예, 맞아요. 피부 미용 쪽 하고 있어요.
어쩐지 느낌이 뭔가 잘 꾸미시고 되게 약간 이제 외모가 좀 화려하신 편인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마스크를 벗었는데 너무 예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 원장님도 너무 예쁘세요.
아, 감사합니다.
항상 볼 때마다 느끼는 게.
네. <laughs>
<laughs>
서로 너무 <laughs> 주고받고 너무 훈훈하네요. 처음에 뒤 돌아 계셨잖아요. 이제 옛날에 누가 이렇게 뒤에서 부르거나 위에서 이렇게 쳐다보거나 할 때
정말. 네. 저 안 보여줘요, 뒷모습을.
뒷모습을 뒷모습을 절대 사수하시는.
뒷모습을 아예 안 보여줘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볼 때 이렇게 보고 일자로 가게 되는 상황이면 제가 뒤로 가요.
네. 일부러 자연스럽게.
뒤에, 네. 뒤에 있으면 보이잖아요, 여기.
맞아, 맞아, 맞아.
쌍가마가. 그래서.
그쵸, 그쵸. 이제 남들은 별로 신경 안 써도 나 혼자 이제 쌍가마를 들키고 싶지 않아서 항상 뒤에서.
네. 저 혼자만 엄청 그쵸. 맞아요. 비밀이었답니다.
근데 이제 아까 너무 자신 있게 뒷모습을 보여주고 계셨는데.
네. 이제는 막 다닐 수 있어요. 앞으로도 다닐 수 있고, 이제 고개도 잘 숙일 수 있고.
네. 네. 이제 어떻게 이렇게 되셨냐면, 처음에 이제 두피가 고민이셔서 저희 블루하우스 서울을 찾아주셨고, 이제 제일 심했던 부위가 쌍가마 부분이랑 가르마가 좀 넓으셨어요. 그래서 머리 전체적인 이제 머리 밀도가 조금 떨어지셨다 보니까 그 부분을 이제 밀도 보강으로 SMP로 통해서 완벽하게 채워드렸고요.
맞아요.
불과 3주 전에 모습을 한번 <laughs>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와, 진짜 보기 싫다. 와, 진짜 심해요.
이랬었어요.
아, 창피해.
근데 이거는 진짜 자기도 사진 찍어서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딱 적나라하게 보기 좀 힘들잖아요.
아, 그쵸. 맞아요, 맞아요. 쌍가마 띵띵. 그리고 좀 넓었어요, 되게.
진짜 이런 상황. 맞아, 맞아. 가마 부위 자체도 좀 넓었고, 그리고 지금은 한번 어떤지 자신 있게 뒤로 돌아서 한번.
아, 네. 아, 자신 있죠, 이제.
<laughs> 예. 요렇게 지금 이제 가마가 어딘지도 사실 구분이 그렇게 막 가지는 않아요.
맞아요.
이제 다 채워졌기 때문에. 요렇게 요 부분이 이제 제일 큰 가마 부분이었고, 이제 두 번째, 둘째 가마.
맞아요. 여기가 제일 심했었어요.
맞아요. 이쪽이 이렇게 있었는데 지금 자연스럽게 이렇게 툭 털었을 때 전혀 보이지 않는 상황인 것 같아요. <laughs> 너무 잘 채워진 것 같아요.
네.
제가 했지만. <laughs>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고민이었던, 맞아요.
맞아요. 가운데 가르마.
가르마.
아, 예전에는 가운데 가르마를 진짜 잘 타고 다녔는데 어느 순간부터 좀 이렇게 넓어진 느낌을 받았어요.
가르마도 한번. 네. 그래서 원래는 가운데로 이제 5대5로 잘 하고 다니시다가 어느 순간부터
네네네네. 그래서 넘기게 됐어요.
맞아요. 그래서 거의 한 7대3 정도로 하고 오셨더라고요, 처음에.
네. 그렇게 하기 싫은데.
그래서 사실은 5대5로 하고 싶었지만
그게 제일 덜 비어 보이는 각도인데.
덜 비어 보이는 각도를 이제 찾고 찾아서 그렇게 <laughs> 7대3으로 점점 간 거예요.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한번 지금 가르마도 한번 볼까요?
네.
제가 이제 빗을 안 쓰고 그냥 이렇게 머리를 손으로만 넘겨도 꽉 차 보이는 두피. 그리고 우리가 사실 계속 거울 보고 막 다닐 수가 없잖아요.
맞아요.
머리를 이제 가르마를 타고 그러다 보니까
전에도 이렇게 좀 넘기는 동작도 되게 많이 하고 이랬었는데 좀 비어 보이는 순간부터 이 동작을 못 하겠는 거예요.
그죠. 이것도 해야 되잖아요, 또 여자들.
네, 맞아요. 한 번씩 이렇게 바람 불 때.
<laughs> 한 번 또 쓸어 넘겨주고 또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제 자유롭게 하지 못했던 그런 슬픔이 있었죠.
네네네. 맞아요.
두피 문신이라는 거를 알게 된 거는 언제 알게 되셨어요?
아, 친구가 눈썹 문신을 관심 있어 하면서 공부하고 싶다고 했는데 저보고 너 두피 공부해보는 게 어때? 이랬단 말이에요. 이렇게 인터넷 들어가서 보니까 저도 해야 되겠더라고요.
사실은 우리 고객님이 삭발 디자인, 이 SMP를 배우셨어요. 남자들한테 하는 민머리에 하는, 민머리 위주의 그런 이제 수업을 들으셨는데 남자 위주로 이제 했던 거랑 또 본인이 뭔가 받아보니까 느낌이 어때요?
음, 맞아, 맞아. 네, 맞아요.
배웠던 거를 내가 직접 받아보니까.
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받아보는 게
그리고 자신감 있게 이제 권유를 많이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했다. 나도 했으니까.
이제 원장님한테 받을 거잖아요.
네.
여자.
등록을 또 하셨어요.
네.
<laughs> 시술도 제가 예쁘게 해드렸지만 교육도 열심히 해서 또 훗날에 셀린 원장 미니미를 <laughs> 블루하우스 서울에서 받으시면서 어떤 점이 좋았다 라는 게 있다면?
네. 맞아요. 네. 아, 일단 원장님이 너무
아, 짠 거 아니고요. <laughs> 네, 고객님, 네네네.
아니, 근데 원장님이 너무 친절하시고 여기 있으신 직원분들도 다 너무 친절해서 놀랐고요.
네.
처음에는.
보통 서비스업은 다 당연히 친절하지 않나요?
아니, 그렇게 그러진 않아요.
아, 그런가요?
이렇게 좀 우러나오는 그게 없어요. 그냥 이렇게 네, 그냥 네네, 좀 그런.
<laughs> 로보트 같은.
근데 가족같이 막 이렇게 반겨주셔서 너무 고마웠고요. 원장님이 진짜 너무 열심히 꼼꼼하게 해주시는 걸 느꼈어요, 제가.
네. 네.
네, 그러니까 결과가 잘 나왔겠죠?
네. 느껴지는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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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제가 또 약간 장인 정신이 있어서 한 땀 한 땀 또 한 점 하나라도 빈 거를 못 참아서 진짜 한 땀 한 땀 해드렸어요.
맞아요. 그러니까 결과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사실 이게 진짜 한 땀 한 땀 들어간 작업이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 걸려요.
힘들죠.
그래서 받는 분도 조금 지칠 수가 있는데 너무 한마디도 안 하시고 잘 받아주셔서 진짜 더 수월하게 끝난 것 같아요.
더 잘 버틸 수 있었어요. 1회차 이후에도 더 잘 버틸 수 있어요. 왜냐면 보이니까.
결과가 보이니까.
네, 한 번 하고 두 번 하고 세 번 차이가 너무 보이니까 그냥 있어도 상관없어요.
통증은 많이 있었나요?
<laughs> 없었어요. 왜냐면 잠깐만 참으면 평생이 행복한데. 맞잖아요.
맞습니다.
네.
근데 사실 그렇게 못 참을 정도로 통증이 있다고 하지는 않으셔서.
아, 맞아요. 근데 어느 부분은 되게 시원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분들도 있어요. 시원하다.
시원한 그 뭐지? 머리를 간지러운데 긁어주는 느낌?
가려운데 긁어주는 느낌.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3주차 동안 가마 부분, 가르마 부분, 정수리까지 다 완벽하게 채워드리고 오늘 시술 마무리가 됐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두피 문신을 고민하고 계신 분들한테, 머리 고민이 크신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한마디가 있다면?
아, 당장 하세요. 우리 셀린 원장님을 찾아오셔서. 이게 돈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사실.
맞아요. 고민이 완벽하게 해결된다는 게 중요한 거죠.
근데 금액을 딱 보다 보면은 처음에 이럴 수 있어요. 좀, 왜 이렇게 비싸? 근데 이런 거 저런 거 다 생각을 하면 또 이게 영구적인 거잖아요. 그 시간을 계산해보고 뭐 이렇게 두피 같은 거 신경 써가지고 뭐 수술을 한다거나 아니면 탈모 제품을 쓴다거나 이런 거 저런 거 비용을 따져보면 이게 훨씬 싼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것들은 자존감을 올려주진 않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자존심을 올려주진 않잖아요.
진짜 삶의 질을 높여주는.
네. 그러니까 그거에 비하면 비싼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빚을 내서라도. <laughs> 빚을 내서라도 진짜.
빚을 내서라도 해야 되는 시술.
맞아, 맞아요, 맞아요.
오늘 이제 인터뷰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laughs> 교육 받으시면서 계속 볼 거여서 오늘이 끝이 아니라
네. 네. <laughs> 너무 기대됩니다. <laughs>
제가 열심히 영혼까지 탈탈 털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서 인터뷰 마무리 해보고 더 이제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 테니까 셀린의사 유튜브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